자, 이거는 이 업데이트와 같이 적용될지 아닐지는 모르겠는데 육군 트리가 재배열된답니다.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미리 알려줘서 이거 혹시라도 연구하는 사람들 이 혼선이 없게 한답니다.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조만간 육군 트리에 적용될 간단한 변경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다음 메이저 업데이트 릴리스 후 육군 트리 내에 존재하는 일부 장비들이 재배열됩니다. 업데이트와 함께 되네요. 해당 장비들은 현재 특별한 아이콘으로 표시됩니다. 이러한 변경점을 통해서 트리 구조를 개선하고 battle rating의 장비들을 더 잘 반영하도록 하기 위한 원활한 진행을 돕고자 합니다. 자, 그래서 좀 정확하게 좀 봐드릴게요. 요렇게 일단은 M109A1 요 트리, M56, 그 다음에 M50, 요게 요쪽으로 갑니다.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밑으로 들어간다 이 말인 것 같아요. 56 밑으로 50이 들어간다 이 말이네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보니까 IMP가 M247 요 밑으로 들어간다 이 말이네요. 그죠? 밑으로. 이건 뭐냐? 이거 독일의 그 경전, 미사일 경전 아니야? 그죠? 거기 따로 떨어져 있는 거 요 밑으로 들어간다 이 말이네. 이것도 밑으로 들어간다. 그 다음에는 여기는 뭐냐? 이건 아예 세 가지 돼 있던 게 밑으로 들어가고, 이게 여기 가고, 이게 여기 가고, 이건 위로 올라가고, 랭크가 바뀌네. 아예 위쪽으로 올라가게. 그렇게 바뀝니다. 그 다음에 다음에는 IT1, 그 다음에 뭐 요거가 이 밑으로, 얘는 밑으로 들어가고 이렇게 바뀌고, 그러니까 이번에 이거는 밑으로, IT1 밑으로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이건 뭐죠? 아무튼 요 장비가 기존에 있는 이 대공이 같죠? 밑으로 되는, 54 밑에 있는 대공이 같습니다. 밑으로 들어가, 밑으로. 여기 ES6으로 이렇게 됩니다. 또 소련인가 보네요. 저는. 이 두 개, 겹쳐져 있던 두 개 중에 한 개가 이리 가고, 얘는 위리 가고, 이 밑에 있는 건 어디 갔냐? 이 밑에 있는 건 여기 갔고, 겹쳐져 있는 게 두 개로 분리되고, 요 두 개가 하나는 이쪽으로 가고 하나는 밑으로 가고 그렇게 됐네요. 헷갈리는데 요 개가 두 개가 분리되면서 얘 또 분리해서 각각 밑으로 넣어버렸습니다. 이렇게 바뀌었고요. 헷갈리네. 그리고 얘는 아예 rank up이 됐고 위쪽으로 올라가 버렸고, 그러니까 낮아졌고요. 그 다음에는 PGZ04A, 얘는 위로 올라가 버렸네요. 랭크가 위쪽 랭크로 가버렸습니다. 얘는 혼자 남았고요. PGZ는 왠지 중국 같은데. 그 다음에는 이거 ZS, 이것도 지금 중국 같은데. SIDAM 요게 요쪽으로 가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어디 갔냐? 얘는 위로 가고, 랭크가 낮아지고, 얘는 이리 가고, 얘는 이리 가고, 그럼 이제 밑에 있던 게 또 위로 올라오고, 이렇게 자리가 조금씩 바뀌었네. 얘는 위로 가고 위로 가고, 얘 하나 위로 올라오고, 이렇게 바뀌었네요.
그 다음에 일곱 번째로는, 이거 좀 어려운데, 이 겹쳐져 있던 게 일단 분리가 됐어요. 분리가 됐는데, 요 분리돼 가지고, 아니, 자리가 바뀌었는데요. 배열이 바뀌었는데, 맞죠? 엘크인데 1위로 갔네. 그러니까 요 AMX13 쪽에 이쪽으로 갔나? 아, 그러네. 요게 엘크 있잖아요. 엘크가 위로 가고 AMX3이 밑으로 왔어. 엘크 이쪽으로 가고 밑으로 오고. 그 다음에 요거 있던 얘는 하나만 덩그러니 놓였고, 요 밑에 자리는 요 밑에 있던 게 위로 올라오고. 그리고 난 다음에 AMX50, 이 프랑스 트리인가 봅니다. 포치. 그 다음에 AMX10M이 이렇게 자리 잡았습니다. 원래 10M은 요 밑에 있었던 거네요. 밑에 있었던 게 요, 밑으로, 그러니까 포치가 올라오면서 요거 위에 얘는 위로 올라가 버리고, 포치가 위쪽으로 올라와 버리고, 요 밑에 있던 거는 포치 밑으로 갔네. 아, 계속 하류 인생이네. <laughs> 그렇게 됐죠. 네, 좀 이제 간단히 요약해 보자면, 여기에 있는 AUF 이거죠. 얘가 위로 갔어요. 위로 갔고, 그 다음에 이쪽 라인에 있던 거 중에 엘크는 왼쪽으로 간 거예요. 그리고 AMX13이 밑으로 내려갔어요. 엘크 밑으로. 얘는 내려가고 엘크는 이리 가고, 그럼 얘는 위로 올라가고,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던 얘는 포치 밑으로 가버렸어. <laughs> 이렇게 됐습니다. 헷갈린데. 자, 그 다음에는 얘는 어떻게 됐냐. 얘는 그대로 있고, 얘가 한 칸 위로 올라갔네. 이건 좀 간단하네. 얘 한 칸 위로 올라갔습니다. 랭크 낮아졌고요. 그 다음에 이건 어떻게 됐냐. 얘가 랭크가 하나 낮아졌네. 낮아지고 1위 가고, 얘도 하나 낮아지면서 이쪽으로 오고, 얘는 그대로 그러네. 그러니까 얘가 하나씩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갔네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내가 그러니까 총 9가지가 바뀌었으니까요. 이게 제가 장비 이름을 정확하게 명칭을 못하는 건 잘 모르는 것도 있어서 그렇습니다. 그래도 아시는 분들은 딱 보면 뭔지 알 겁니다. 자, 이렇게 변경된다니까요. 다음 업데이트와 동시에 변경된답니다. 테크 트리 누를 때 참고하세요. 끝.